북한 노동신문 오늘자 일면 기사입니다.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수해 지역 어린이들이 모여있는 평양의 4.25 여관을 방문한 내용입니다. 김 위원장은 담배와 재떨이가 마련된 뒷자리에 앉아 학생들 수업을 참관했습니다.
학업에 존심하도록 각별한 관심을 돌리고 성심성의를 다하여야 한다고 간곡히 말씀하시었습니다.
지난달 말 대규모 수해 피해가 발생한 이후 내부 동요를 막고자 연일 애민 지도자 이미지를 부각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틀 전 정부가 8.15 통일 독트린을 통해 제안한 남북 간 대화협의체에 대해선 북한은 아직 아무런 반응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2년 전 윤석열 대통령이 담대한 구상을 제안했을 땐 북한은 나흘 뒤 강한 비난과 함께 거부 의사를 밝혔습니다. 정부는 북한이 홍수 피해 수습으로 여유가 없지만 시간이 걸려도 반응을 내놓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만 통일 독트린 발표 전 북한과 사전 교감이 없었고 북한이 지난해 말 남북 간 동족관계 단절까지 선언한 터라 전문가들은 북한이 정부 제안에 호응할 가능성은 낮게 보고 있습니다.
북한으로서는 남측 정부와 대화를 해서 얻을 것이 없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대화협의체 제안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나올 가능성은 현재로서 매우 희박해 보입니다.
북한은 당분간 외교 역량을 남북이 아닌 러시아와의 협력에 집중할 거란 분석이 우세합니다.